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채무자분이 문의를 주셨는데 본인이 통대환을 하셨대요. 하셨는데 이게 과연 잘 나온 건가, 잘 된 건가 싶어서 문의를 주셨대요. 잘 된 건가 싶어서 문의를 줬다. 이 얘기는 곧 뭔가 불만이 있다는 그런 뜻이 되죠. 잘 됐으면 뭐 알아볼 일도 없을 건데 본인이 흡족할 정도로. 자, 그럼 부채 내역이 어떻게 되냐고 여쭤봤더니만 은행에 2천만 원, 그리고 햇살론으로 1,200만 원, 그리고 저축은행에 2천만 원, 이렇게 이용을 하신 거예요. 대출 내용만 봐도 좀 이상하죠? 1금융권에 꼴랑 2천만 원 하나뿐이고, 뭐 비록 햇살론 금리는 낮긴 하지만 2금융권에서 3,200, 은행보다 훨씬 더 많은 대출을 이용하게 됐어요. 뭔가가 내가 봐도 좀 깨름직해요. 그래서 그럼 자격사항이 어떻게 되시는지 몇 가지 여쭤볼 거예요 가지고 자격사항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봤더니만 직장 다니시고, 직장이 일반법인이요. 일반법인 4대 보험 되시고, 연봉이 3,300만 원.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은행에서 생각보다 조금 적게 나왔다. 왜 그랬을까 하고 나머지 하나 더 재직기간을 물어보니까 2020년 11월 1일 입사를 하신 거예요. 입사. 20년 11월? 그럼 작년인데? 작년 11월 1일이면 1일날 입사했으니까 12, 1, 2, 3, 4, 5, 6. 콩하고 이제 납부가 7번밖에 안 되네요. 건보 납부가 7회. 아니, 회사도 일반법인인데 이제 7개월 근무하신 분을, 이제 보니까 이전에 부채가 얼마나 있었냐고 물어봤어요. 불과 저번 달, 저저번 달이라 했나? 거기에서 채무통합 상품을 이용을 해가지고 통합으로 저축은행에가 4,300만 원이 있었다는 거예요.
연봉 대비 부채가 좀 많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저번 달에 채무 통합을 하기 전에는 대출 건수가 여러 개로 좀 나눠져 있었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저번 달에 채무 통합을 이용해 가지고 저축은행에서 4,300만 원을, 금리는 내가 안 물어봤네요. 뭐 대략 뭐 10%대 중반 하겠죠. 중 또는 후반. 이렇게 해서 통합을 해놨는데 그래도 이자가 높은 건 마찬가지죠. 솔직히 10%대 중후반이면. 그래서 이분은 이걸 이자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 알아본 게 바로 이 통대환인 거예요. 상담을 할 때는 그 상담사가, 통대환하는 상담사가 뭐 대부분 은행으로 받고 은행 가고 나머지 부족한 거 회사는 좀 이용한다. 뭐 조금 뭐 부족하면 저축은행 뭐 이금융권 쪽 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대부분 다 마무리가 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죠. 자, 여기서 대부분 마무리. 그러면 이거 다 10% 미만이잖아요. 은행은 뭐 요즘 은행 금리로 따지면 제 생각에는 재직기간 봐서는 뻔히 이거 새희망일 것이고, 새희망이면 뭐 한 6에서 보통 8%? 10% 미만이에요. 자, 어찌됐든 이래가지고 10% 미만으로 해가지고 대부분 이 4,300만 원이란 금액이 대부분 다 이쪽으로 대환이 된다. 그러면 통대환을 하셔도 돼요. 저는 해도 된다고 봅니다. 왜? 금리가 10%대 중후반이에요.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금리 차이가 벌써 한 8%? 대략 그 정도 차이가 나겠죠. 근데 그렇게만 따지면 뭐 얼마 크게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상환 기간이죠. 이거 뭐 최소 5년 이거 상환 기간일 것이고 이것도 5년인데 5년 동안 내야 될 이자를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통대환을 하는 게 맞죠. 근데 문제가 이거죠. 여기서 대부분 마무리가 될 거라고 했는데 3,200밖에 안 나와버린 거예요. 이분 가지고 있는 대출 4,300, 여기다 또 통대하는 그 비용 받잖아요. 비용하면 거의 뭐 한 5천 가까이 받아야 될 건데 3,200, 그럼 나머지 2천만 원 정도는 어떻게 해결을 해? 이리 가버린 거잖아. 그럼 이분 입장에서는 이익 될 게 없다는 거죠. 이거 잘못한 거죠.
근데 상담사는 대부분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머지 조금 뭐 여기 받을 수 있다 했는데 결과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고객님한테. 만약에 고객님이 저한테 통대환을 문의를 주셨다. 그럼 저희 쪽에서는 통대환 안 합니다. 고객님 자격이 안 돼서 못 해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을 거라고 이 얘기를 했어요. 이미 나온 결과 가지고 이래라 뭐 이랬네 저랬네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왜? 저희 쪽에서 진행한 것도 아니고 다른 업체에서 한 건데 이걸 잘했네 말았네 제가 뭐 거기 끼어들어서 말씀드리기는 없죠. 이미 끝나버린 일이니까. 다만 만약에 저희한테 먼저 문의를 주셨다면 저희는 안 한다고 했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라고 그 얘기를 했죠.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재직기간이에요. 재직기간. 자, 건강보험 납부 7회. 올해가 지금 6월달. 그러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잖아요. 은행에서 대출 받는데 은행에서 소득을 뭘로 따질까요? 건강보험료도 보지만 작년도 원천징수영수증을 봐요. 근데 이분은 작년 11월 달에 입사해가지고 원천징수영수증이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럼 뭘 보느냐? 각종 근로소득세, 각건세를 보죠. 각건세로 보는데 뭐가 문제냐면, 자, A를 들어가지고 입사일이 2020년 1월 1일인 분하고 똑같이 2020년 11월 1일인 분이다. 그럼 만약 이분이 1월 1일 날 입사했다. 그럼 저희는 했을 거예요. 왜 했느냐? 작년 거 원천이 온전히 나오거든요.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소득이. 똑같은 소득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은행에서 보는 관점이 틀려져요. 전산에 입력해 놓은 것도 틀려지는 건지 어쩐 건지까지는 모르는데 이건 저희 경험상이에요. 그 다음 경험을 해보니까 재직기간이 온전히 원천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은행에서 나오는 금액이 달라져요. 만약 이분이 1월 1일 날 입사를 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은행에서 3천만 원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다못해 이 새희망으로 라도. 그러면 햇살론 하면 얼마예요? 4,200이요. 그럼 처음 상담했던 말대로 대부분은 그냥 다 저금리로 대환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소액 정도는 이금융권 갈 수도 있다지만. 근데 이분은 재직기간이 작년 말에 입사해가지고 각건세로 집어넣었으니 이게 은행에서 정상적인 금액이 나오지가 않죠. 그러니까 처음 상담했던 분들 제 생각엔 그래요. 3천을 예상했을 거예요. 분명히 은행에서. 왜? 3,300이니까 연봉이 3,300이 새희망 혹시만 하더라도 3,000 충분히 나온다. 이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안 나와버린 거죠. 그나마 2,000 나온 것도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다행이에요. 뭐 요즘에 새희망도 기존 채무 없으면 잘 나온다긴 하지만 그 가능성 하나 보고 모험을 걸어야 돼. 근데 만약에 안 나와버리면 그럼 답이 없어 버려. 답이.
그 가능성 하나만 보고 뭐 그럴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이분이 회사가 일반이 아니라 외감이다. 회사가 더 크죠. 그러면 또 상황이 바뀔 수가 있어요. 3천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직군에 따라서 또 틀려지니까. 요즘 외감법인인 경우에 이렇게 연봉 대비 부채비율, 이분은 조금 높아요. 부채비율이. 부채비율이 좀 낮으신 분들, 이보다 더 낮으신 분들은 통대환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건보 납부가 6회 이상만 되면. 왜? 새희망홀씨로 3천만 원 정도는 나올 수 있거든요. 회사 외감 이상인 경우에요. 그러면 새희망 받고 햇살론 받으면 모든 채무는 다 저금리로 대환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은행으로 하나로 통합을 해버리면 가장 좋긴 하겠지만 최소한 10% 미만의 저금리로는 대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재직기간이 좀 짧더라도 그 6회 그 건강보험 납부가 6번 이상만 납부되고 회사가 외감 이상이기만 하면, 외감 이상이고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높지 않다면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저희는 뭐 그렇게까지는 하고 있지는 않은데 그만큼 은행에서 나오는 비중을 따지는 거예요. 통대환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내가 현재 이용 중인 이자, 이 대출들 이자 지출보다 더, 이자 지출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 많은 비용까지 되고. 근데 비용 대비 이자가 감소가 안 돼버리면 이거 뭐 하랍니까? 하나만 하지. 그러니까 이거 인터넷에 이런 내용들 때문에 햇살론은 사기다 어쩐다 이런 내용이에요. 햇살론 원금만 늘어난다. 아니, 햇살. 통대환은 사기다 어쩐다. 통대환 하면 원금만 늘어난다. 이 얘기가 또 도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뿔을 갖다 해서 이런 결과를 초래하는. 그러니까 햇살론 사기라는 것이 뭐 채무자들, 고인들 돈을 갖다 떼먹고 그런 사기가 아니에요. 바로 이렇게 잘못 진단을 내려가지고 잘못된 결과가 나와서 채무자들이 뿔이 나는 거죠. 이씨 너희들이 이렇게 더 좋게 해준다 해갖고 했는데, 그렇게 비싼 돈까지 들어가면서 했는데 이게 뭐냐? 예, 너희들 사기꾼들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통대하는 업체도 잘 골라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직기간이 1년 이상 되신 분들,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 재직기간이 예를 들어서 2019년도 뭐 9월에 입사하신 분이 있고 2020년도 4월에 입사하신 분이 있어요. 자, 이분은 작년 <coughs> 원천이 발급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분도 작년 원천이 발급은 되죠. 원천 발급은 되죠. 근무한 게 있으니까 4월 이후로는 나오니까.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분의 경우에는 1월부터 12월까지 온전히 다 나와요. 근데 이분은 4월부터 12월까지. 그럼 예를 들어서 똑같이 100만 원이 쳐요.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100만 원. 그럼 이분은 원천은 1200이잖아요. 그럼 이분은 원천을 얼마 있어? 5, 6, 7, 8, 9, 10, 11, 12. 800이요. 근데 문제는 1년 지났어, 이분도. 이분도 1년은 지났고. 그럼 1년으로 계산하면 이분도 1200이어야 돼요. 그잖아요. 지금 6월 달이니까. 4월 달에 입사했으니까. 똑같은 연봉으로 따지면 1200인데 원천으로 따지면 틀려요, 금액이. 이것도 은행에서 나오는 한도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한 이 작년도 원천 1년을 꽉 채우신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재직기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근데 뭐 회사 직군이 아주 좋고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좀 낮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뭐 이렇게 이제 1년만 지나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회사 직군도 낮고 부채 비율도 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차라리 내가 만약에 이 상황이다. 작년 4월에 입사를 했다. 근데 이분같이 내가 소득이 이만큼이고 부채가 이만큼이야. 근데 이거 못 낼 정도는 아니요. 높은 이자로 인해서 그 이자 지출, 나가는 돈이 내 생돈이 나가서 아까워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 이자 지출을 좀 줄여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 나 이거 뭐 내는데 큰 문제는 없다, 뭐 생활하는데도 문제는 없고, 이런 분이라면 만약에 작년 중간에 1월달이 아닌 그 이후로 입사하신 분이라면 저는 차라리 내년 22년도에 2월이나 3월 올해 거 원천이 나올 때 그때 이 통대환을 진행하라고 하고 싶어요. 내가 아까 말씀드린 힘들지 않는다면, 상하는데 문제 없다면, 뭐 하다가 연체해버리면 큰일 나고요. 연체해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연체 없이 문제 없이 상환할 수 있다. 그러면 차라리 이분들은 내년 2022년도 2월이나 3월쯤에 통대환을 진행하는 게 맞고, 그 전에 20년 이전에 입사하신 분들이라면 작년 거 원천이 나오니까 이분들은 지금 통대환을 해도 큰 무리는 없다라는 거죠. 뭐 그 외적인 다른 뭐 조건도 이제 다 맞아야겠지만 그게 맞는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저는 통대환은 재직기간이 가능한 1년 이상, 1년도 이왕이면 작년 거 원천이 온전히 나오는 분, 그렇지 않으면 차라리 온전히 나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기다려서 원천이 나오면 그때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군 좋고 뭐 이런 상황이더라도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으신 분이라면 크게 그것까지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정도만 돼도. 근데 그 외의 조건이라면 가능한 좀 기다렸다 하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